어, 저는 박상민 선배님의 해바라기라는 실제 박상민 선배님의 직접 경험담을 쓰신 곡이라고 알고 있는데, 해바라기 같은 사랑을 하고 싶어요.
오! 곡이시죠? 맞아요. 바?
바라만 봐도 행복하고
라.
나누면 행복한 그런 사랑.
기.
기다려요, 내 사랑.
와.
들려주세요.
다음 순서 누구죠? 자, 희재 혼신 힘을 다해.
형은 너에게로 가는 길 이렇게 해가지고 아까부터 아, 실행시를 준비.
너 진짜 그러지 마라.
어.
소리에도 가슴이 글썽이나 봐. 그대일까 그댈 보낸 미련일까. 에서도 뒤척이나 봐. 떠난 그대 혹시 오는 건 아닐까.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아플 때도 함께 울고 웃어줬던 그대 못 견디게 그리운데 사랑해요 사랑해요. 이 말 알았네요. 늦었지만 더 아껴주지 못해서 알겠어.
하모니카 박상민! 야, 확실해, 확실해. 좋아. 야.